안녕하세요, 별밤택시입니다. 근무 마쳤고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어, 목요일 근무네요. 어, 원래는 십칠 일 수요일 밤에부터 시작해가지고 목요일 아침까지 시작되는 시나리오입니다. 음, 오늘 새로운 신제품이 저에게 들어왔습니다. 알리에서 구매한 건데, 짜잔, 가습기입니다.
어, 만 팔천 원 구매했는데 성능이, 아, 만 팔천 원 아니죠. 천팔백 원. 천팔백 원 구매했는데 성능이 아주 죽여줍니다. 자, 오늘 총수익은 삼십일만 육천오십 원 했고요. 영업거리 백구십칠 킬로미터, 영업횟수 사십이 회. 근무 시간이 좀 많아요. 열네 시간 이십 분, 삼백삼십육 킬로미터. 음, 조금 근무 시간이 많은데 오늘 수요일 근무를 해서 일이 좀 바쁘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쉬엄쉬엄 몸 풀어가면서, 어, 스트레칭 해가면서 해가지고 이 금액을 만든 것 같아요. 음, 만족하고요. 쉬었다가 이제 목요일 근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 굿바이.